왼쪽 동점입니다.
야!
투런 홈런. 오스틴 딘이 오늘도 때려냅니다. 칠 대 칠.
자, 결국은 김재열 선수가 유리한 볼 카운트에서 승부를 못 봤던 게 지금 홈런으로 이어지는 장면입니다.
이 선수를 어떻게 안 좋아할 수 있겠습니까? 엘지 팬들이 원했던 오스틴 딘의 투런 홈런. 경기는 육 회 말에 새로운 시작입니다.
자, 정말 대단합니다. 각도가 예리했었던 이 변화구였는데 크지 않은 스윙에도 불구하고 정말 임팩트가 살아있는 타구였어요.
삼 대 칠에서 칠 대 칠을 만드는 엘지. 어쩌면 이 홈런이 엘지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새로운 추진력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시즌 세 번째 홈런. 오늘 사 타점 경기. 그리고 문보경.
스코어가 똑같아졌고, 자, 이제부터는 진정한 불펜 싸움이 됐네요.
농담이 아니라 육 회 초에 최동환 선수가 삼 자 범퇴로 오늘 경기 처음으로 잡아내면서 경기의 분위기를 바꿨고요.
네.
바로 오스틴이 응답을 했습니다. 팀 컬러는 역전이죠.
작년서부터였죠.
오늘 경기에서 가장 밝은 표정으로 엘지 팬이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 칠 대 칠. 높은 공 걷어내지 못하면서 김재열이 이닝은 끝냅니다. 그러나 첫 실점을 오스틴에게 이 사 후에 투런 홈런으로 내주면서 엔씨가 리드를 모두 날리고 말았습니다.